그때는 없었지만, 안 계셨지만 오늘은 계시는 팬분들도 있어서 너무 뭔가 기쁘고
마음이 너무 마음이 따뜻해요.
마음이 따뜻해졌어요. 앞으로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아, 졸린 척 못하고 있어 지금. 일단 저희가 데뷔해서 첫 미팅 때는 조금 어색한 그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지금도 아직 어색한 느낌이 있긴 하는데 조금 점점 익숙해져서 더 좋은 모습을 앞으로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맞아?
귀여워서 괜찮아.
귀여워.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예쁘게 봐주세요.
봐주세요.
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.
오늘은 평소랑 좀 다르게 카페에서 하니까 좀 너무 특별하고 그리고 제가 약간 이런 카페 이벤트를 하는 게 꿈이었어요. 아이돌 데뷔하고 나서.
계속 얘기하고 있어요.
맞아요. 옛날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꿈이 또 이루어졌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마음이 너무 따뜻해졌고 이번 주도 다음 주도 다다음 주도 이 집까지 열심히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가 아직 소통하기 좀 어려운 부분 많지만 다음 활동 때까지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때는 좀 더 재밌게 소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만났을 때까지 저희가 무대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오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오늘 주말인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카페에서 이렇게 좀 가까이에서 사진도 찍고 많이 얘기를 하면서 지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앞으로도 많이 이런 기회가 생기면 좋겠고요.
맨날 하고 싶어요.
맨날 하고 싶어요. 정말. 만나면 너무 힘이 나서 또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, 진짜 맨날. 그래서 또 이런 기회가 많아질 수 있게 저희도 열심히 하고 다음에 또 언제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금방 만날 수 있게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잊지 마시고 영상도 사진도 많이 올리고 싶은 마음이니까 많이 <laughs> 열심히 찾아주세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 정말 고마워요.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점심 저녁.